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Baby, I am all dressed up. Sexy skirt and cake makeup.
지금은 저희 또 와이프가 저를 또 sending하려고 가고 있고요. 어, 막탄 일 다리를 건너가고 있는 중입니다. 다행히 막히지가 않아서 오늘 조금 일찍 도착할 것 같아요. 저희는 지금 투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바깥 풍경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기 일 다리, 그 멀리 있는 곳이 삼 다리. 투다리가 막탄 공항하고 가장 가까워요. 그리고 저희 집에서도 가깝고. 오늘은 날씨가 좀 많이 흐렸어요. 어제는 많이 더웠는데 오늘은 또 비가 올 것 같습니다. 바다의 파도만 좀 잔잔하면 오늘도 호핑하기 너무 좋은 날씨인데, 뭐 이런 날은 요즘은 다 파도가 높아서 호핑 업체 사장님들이 너무 힘들어 하시죠. 거의 전면 금지되는 경우가 많아요. 해양 레포츠 자체가. 전혀 생각지도 못했는데 요즘 매일마다 막탄을 넘어오니까 되게 친근해졌어요. 예전에는 막탄을 너무, 어, 솔직하게 오기 싫었고, 그리고 아는 게 없어서 저희 장인어른 친척분들, 삼촌분들 만나러 말고는 거의 안 왔었어요. 근데 지금 매일마다 오다 보니까 <laughs> 막탄이 어 정겨워요. 시골 같고. 근데 막탄도 단점이 있어요. 차가 한번 막히면 아, 여긴 대책이 없던데요. 시티는 못해도 이 차선, 왕복 사 차선 이런 데 많아서 그렇게 막혀도 차량량이 많아도 어느 정도 예상이 되거든요. 뚫린다. 근데 여긴 딱 도로가 하나예요. 일 차선, 왕복 이 차선. 또 옆에 공사를 많이 하다 보니까 막히면 대책이 없어요. 돌아갈 수도 없고 꽉 막혀요. 그거는 조금 좀 그러네요. 지금도 여기서 지금 얘 공항이거든요. 여기서 그 유턴 가는 쪽은 공사하는 데가 굉장히 많아요. 땅만 파놓고 일도 안 합니다. 교통이 많이 막힙니다. 오늘도 활기차게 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빠잉. 안녕하세요. 제가 이제 일하러 가는 중간에 진진상회라는 곳에 왔어요. 근데 좀 처음 왔는데 한국 채소가 엄청 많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집사람이 눈이 돌아갔어요. 채소 샀는데 너무 싸고 너무 신선하고, 지금 여기 보면 배추, 배추도 있고 오이, 그리고 고추, 양배추. 제가 놀랬던 건 무가 진짜 한국 무예요. 여기 사시는 분 아닐 때 무기, 무가 되게 얇고 작거든요. 무, 파, 양파도 싸고 마늘도 싸고 김치, 김치 재료가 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저기 무를 봤더니 동치미를 만들고 싶은 충동이 막 일어나는데요. 여기가 굉장히 어, 싸고 신선한, 신선합니다. 어, 이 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집사람 지금 눈 들어갔죠? 사재기 하고 사재기. <laughs> 아, 여기 우연하게 들렸어요. 왜 그러냐면 아들이 짜장면이 먹고 싶다 그래서 가는 길에 잠깐 들렸는데 어, 이렇게 야채가 종류도 많고 신선할지 몰랐습니다. 저희가 배달을 시킨 적이 있거든요. 양파나 그런 거. 이렇게 잘 해놓은지는 모르겠, 어, 저는 와서 처음 봤습니다. 저희가 시킨 짜장면이 나왔습니다. 아들하고 맛있게 먹도록 할게요. 짜장면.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세부 오빠입니다. 오늘은 아들이 김치볶음을 좋아하는데 그래서 아들을 위해서 김치볶음을 만들 예정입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안녕. Ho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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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어때? ¿Qué tal?
¿Qué tal?
¿Qué tal?
¿Qué tal?
오전 인사. Buenos días.
Buenos días.
Buenos días.
Buenos días.
오후 인사. Buenas tardes.
Buenas tardes.
Buenas tardes.
Buenas tardes.
저녁 인사. Buenas noches.
Buenas noches.
Buenas noches.
Buenas noches.
작별 인사. Adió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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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만나. Hasta mañana.
Hasta mañana.
Hasta mañana.
Hasta mañana.
다음에 만나. Hasta luego.
Hasta luego.
Hasta luego.
Hasta luego.
곧 만나요. Hasta pronto.
Hasta pronto.
Hasta pronto.
Hasta pronto.
¿Cómo estás?
¿Cómo estás?
¿Cómo estás?
¿Cómo estás?
매우 잘 지내. 고마워. Muy bien, gracias.
Muy bien, gracias.
Muy bien, gracias.
Muy bien, gracias.
고마워. 너는? Gracias. ¿Y tú?
Gracias. You too?
Gracias. ¿Y tú?
Gracias. You too?
I love,
I love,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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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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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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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